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단순한 한국의 이 제품 하나가 미국 전역의 소비 패턴을 바꾸고 한 국가의 이름을 다시 쓰게 될 줄은요. 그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트위터 타임라인에서 슬쩍 눈에 띈 한 줄의 포스팅. 그런데 그 글 하나가 연쇄 반응을 일으켰고 불과 며칠 만에 한국산 선크림은 미국인들의 장바구니 속 일 순위 생존템으로 등극했습니다. 왜 하필 선크림이었을까요? 왜 미국 소비자들은 그렇게도 한국산 제품에 집착하게 된 걸까요? 이건 단순한 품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한 나라의 기술력과 문화, 그리고 글로벌 감각이 만들어낸 소비자들의 신뢰와 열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기자로서 저는 이 현상을 직접 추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뉴스 헤드라인의 뒤편에 숨겨진 진짜 이유와 세계가 몰입하는 K-라이프 스타일의 결정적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제가 발견한 진실은 여러분의 예상보다 훨씬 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딱 일 초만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 정말 그런 일은 처음이었습니다. 기자로서 수많은 보도를 해왔고 여러 나라의 무역 갈등, 정책 변화, 소비자 반응을 취재해본 적은 많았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관세 정책 하나로 인해 한국산 선크림이 전국적 사재기 품목이 될 줄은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워싱턴 포스트에서 국제통상 및 소비자 트렌드를 담당하는 기자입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트위터와 레딧을 돌아보며 새벽 리포트 준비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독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Korean sunscreen. 대체 왜 갑자기 선크림 이야기인가 의아해하면서 클릭한 첫 게시물엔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한국산 선크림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 어제 열두 개 주문했다. 미국 선크림은 이제 못 쓰겠어. 단순한 후기 같았지만 이런 글이 무려 수백 개씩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중심에는 모두 한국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뭔가 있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곧장 팀 회의에 들어가 트렌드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레딧 뷰티 포럼, 아마존 리뷰, 트위터, 틱톡, 심지어 인스타그램 쇼핑 태그까지 모두 뒤졌습니다. 그리고 도출된 키워드는 명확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 특히 젊은 여성들과 피부 민감도가 높은 소비자들이 한국산 선크림에 열광하고 있으며 최근 들어 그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원인은 단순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최근 중국과의 관세 갈등에 이어 아시아 전반의 수입 규제를 강화하면서 화장품 및 의약외품에 해당하는 제품들의 가격 인상이 예고된 것입니다. 미국은 자외선 차단제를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규제하에 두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성분이나 제형의 선크림이 시장에 들어오려면 까다로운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하며 이 과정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반면 한국은 다릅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뷰티 제품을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국가 중 하나이며 그 중심에는 자외선 차단제가 있습니다. 한 제품이 트렌드가 되면 불과 몇 개월 만에 수십 가지 유사 제품이 출시되고 경쟁을 통해 제품력은 더 좋아집니다. 이러한 시장 구조가 만들어낸 결정체가 바로 지금 미국인들이 사재기하고 있는 한국산 선크림입니다. 직접 그 제품을 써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인터뷰를 요청했더니 엘에이에 사는 한 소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유튜브 영상 보고 그냥 궁금해서 사봤어요. 바르고 나니까 정말 달랐어요.
미국 제품은 끈적이거나 백탁이 있는데 이건 바르자마자 스며들고 화장도 잘 먹고 향도 좋아요. 그녀는 세 통을 쓰고 나서야 자신이 평생 찾던 제품이라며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나눠줬고 최근 관세 인상 소식을 듣자마자 열다섯 개를 주문했다고 했습니다. 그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시카고에 사는 한 남성은 본인이 햇볕 알레르기가 있어 선크림을 고를 때 매우 까다로운데 유일하게 트러블이 없었던 제품이 한국 브랜드 제품이라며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그 이름은 단지 원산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은 신뢰할 수 있는 피부과학의 상징이자 빠른 트렌드와 높은 품질의 대명사였습니다. 기자로서 이 현상을 단순 소비 트렌드로 보도하기엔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건 문화적 현상이자 글로벌 브랜드가 아닌 국가 브랜드가 일으킨 파급력에 가까웠습니다. 실제로 통계도 그 점을 뒷받침했습니다. 아마존과 이베이에서는 한국산 뷰티 제품 중 선크림 관련 키워드 검색량이 최근 일 개월 사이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뉴욕과 샌프란시스코의 뷰티 전문 매장에서는 일부 인기 제품이 품절 상태이고 한국 직구 사이트의 미국 배송 건수도 급증했습니다. 저는 이 사재기 현상이 단순히 가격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가성비를 넘어서 품질을 보고 한국 제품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인도 몰랐던 자부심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바뀐 소비 패턴. 그러나 이는 단기적인 반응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화장품뿐 아니라 마른 김, 고양이 사료, 인스턴트 커피, 심지어 한국 보드게임과 웨딩드레스까지 사재기 품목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단순한 소비 이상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좀 더 깊이 파헤쳐 보기로 했습니다. 단순히 트렌드 기사로 끝내기엔 이 현상은 너무도 놀랍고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제 발걸음은 다음 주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인들이 사랑한 바로 그 제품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떤 문화 속에서 탄생했는지를 직접 보고 듣고 느껴야겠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한국행 비행기는 예상보다 조용했습니다. 취재를 위해 수없이 비행기를 탔지만 이번만큼은 기류 자체가 달랐습니다. 이건 단순히 선크림 하나의 인기를 추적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이라는 초강대국 소비자들이 열광한 이유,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한국의 일상과 철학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 인상은 강렬했습니다. 효율적이고 질서 정연한 입국 절차, 안내문구 하나까지 다국어로 친절하게 정비된 시스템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인상 깊었던 건 공항 안 약국과 편의점, 뷰티숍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한국산 선크림이 전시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제품들은 특별히 부각되거나 화려하게 광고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한국인에게는 공기처럼 당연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선 이 당연한 것 하나가 없어서 수많은 소비자들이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취재를 위해 방문한 서울 강남의 한 화장품 브랜드 본사.
인터뷰를 요청하자 의외로 흔쾌히 승낙을 받았습니다. 마케팅 팀장은 차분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저희는 사실 해외 소비자들이 이렇게까지 열광할 줄은 몰랐습니다. 단지 한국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춰 제품을 개발하고 피부 자극 테스트와 자외선 차단력 등 기능적인 요소에 집중해왔을 뿐이에요. 그가 보여준 실험실 자료와 제품 개발 과정을 보며 단순한 선크림이라기보다는 피부과학에 가까운 노력이 담겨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제품은 자외선 차단은 기본이고 피부 진정 성분과 메이크업과의 조화까지 고려하여 설계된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무려 삼 개월 주기로 신제품을 테스트하고 개선하는 구조였습니다. 이처럼 끊임없는 진화가 한국 소비자들에게는 일상이고 미국 소비자들에게는 기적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만으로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비자, 즉 실제로 이 제품을 쓰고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기로 했습니다. 서울 마포구의 한 한옥 게스트하우스에서 장기 체류 중인 미국인 여성 리사 제이콥스, 엘에이에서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던 그녀는 최근 한국에 와서 인생 선크림을 찾은 후 정차까지 고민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호기심이었어요. 유튜브에서 한국 선크림이 최고다라는 영상이 워낙 많아서요. 그런데 막상 써보니 피부에 착 달라붙고 메이크업도 훨씬 오래가더라고요. 그녀는 미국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의약품으로 분류한다는 규제 때문에 제품을 개발하거나 수입할 때 느끼는 한계를 토로했습니다. 미국에선 새로운 자외선 차단 성분을 넣으려면 수년간의 임상실험과 허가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엔 늘 똑같은 제품만 나오고요. 반면 한국은 새로운 성분, 신기술, 새로운 감성까지 매우 빠르게 흡수하고 제품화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며 소비자 중심의 유연한 시장 구조를 극찬했습니다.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저는 그녀의 화장대에서 여섯 개나 되는 한국 브랜드 선크림을 발견했습니다. 각각 톤업, 보습, 민감성, 아웃도어, 메이크업 베이스, 심지어 어린이용까지 구비되어 있었죠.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젠 제 피부 컨디션에 따라 선크림도 골랐습니다. 미국에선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이 말을 들으며 저는 또 하나의 단서를 얻었습니다. 한국 제품의 디테일은 단지 제품력이 아니라 소비자의 감정까지 설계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강남의 한 올리브영 매장에 들어갔습니다. 매대마다 다른 기능과 질감의 선크림이 나뉘어 있고 샘플은 물론이고 테스트 장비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직원에게 물으니 당연한 일이라는 듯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계절과 피부 타입에 따라 선크림을 다르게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 자연스러운 대답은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미국에서 선크림은 기능성 제품이고 대부분은 여름 휴가철에 잠시 쓰다 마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선 선크림이 라이프스타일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근본적인 차이입니까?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한국 선크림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지 질감이 좋고 가격이 합리적이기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이 소비자의 세밀한 일상을 이해하고 그 기대를 초과 달성해내는 나라라는 신뢰의 결과였습니다. 이 선크림 하나에는 한국의 기술력, 문화, 소비자 중심 사고, 그리고 브랜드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일정이 중반을 지나갈 무렵 저는 강남역 인근의 한 전통식당을 찾았습니다. 현지의 식문화를 가까이서 체험하고 싶었던 저는 기자로서의 역할보다 여행자의 마음으로 그곳을 찾았습니다. 식당은 깔끔했고 사람들로 북적거렸으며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특유의 된장과 고기 굽는 향이 코를 찔렀습니다. 종업원은 바쁘게 움직였고 손님들은 자연스럽게 상 위에 놓인 수저와 반찬을 익숙하게 다뤘습니다. 저는 테이블에 앉아 메뉴판을 펼쳤습니다. 대부분이 한글이었지만 사진이 함께 있어 다행이었습니다. 삼겹살 정식을 주문하고 차려진 반찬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반찬이 너무 많았습니다. 미국에서는 보기 드물게 한 끼 식사에 열 가지 넘는 반찬이 제공된다는 것이 신기했지만 동시에 낯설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젓갈과 나물류는 제 입맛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당황은 고기를 굽는 방식이었습니다. 종업원이 와서 무언가를 설명하며 고기를 직접 굽기 시작했는데 저는 그것이 너무 빠르고 익숙해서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잠시 후 그 종업원은 제가 고기를 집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며 다소 짧은 어조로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먹어요. 안 먹을 거예요? 순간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 말투와 말의 무게가 마치 저를 꾸짖는 듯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다른 손님들도 고기를 스스로 굽거나 직원의 도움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식사 중이었습니다. 저는 혼자만 어색하게 멈춰있는 느낌이 들었고 갑자기 이방인이라는 감정이 확 몰려왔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친절하다는 한국에서도 이런 무례를 겪을 수 있구나 라는 오해가 생겼습니다. 식사가 끝날 무렵 그 종업원이 다시 와서 불판을 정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 오셨죠? 고기 익히는 거 어려우셨을 거예요. 제가 더 설명을 드렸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그 순간 저는 완전히 멈춰섰습니다. 그가 조용히 말끝을 흐리며 다시 한번 사과했습니다. 외국분이신데 제가 너무 급하게 말했죠. 오늘 손님이 많아서 실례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조금 전의 말투는 무례가 아니라 바쁨에서 온 것일 뿐이었습니다. 한국어는 억양에 따라 의미가 강해지기도 하고 바쁜 환경에서는 의도와 다르게 전해질 수도 있다는 걸 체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가졌던 오해가 너무 빠른 판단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종업원은 제 앞에 조용히 김치볶음밥 한 그릇을 놓아주며 말했습니다. 고기 조금 남으셨는데 볶아드릴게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먹어요. 그는 아무런 추가 비용도 받지 않고 마지막까지 성심껏 음식을 준비해줬고 저는 그 따뜻한 볶음밥을 먹으며 마음까지 함께 풀어졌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한국에서 나를 가장 흔들었던 건 오해였고 나를 가장 따뜻하게 한 것도 오해였다. 한국은 외형적으로 친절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깊숙한 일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순간에 사람의 진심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제가 처음 느낀 낯선 말투는 단지 문화의 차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명하고자 다시 돌아온 그 사람의 말 한마디는 수많은 친절보다 훨씬 더 진실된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이 나라가 단지 기술과 제품의 나라가 아니라 배려가 체화된 문화의 나라라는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식당에서의 작은 오해와 풀림의 경험은 수십 개의 기사보다도 한국 사회를 더 잘 보여주는 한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품 너머의 한국, 표정과 손길 속에 담긴 문화를 진짜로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떠나는 날 아침, 알람보다 먼저 깨어난 건 오랜만이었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고 커튼 틈 사이로 들어온 빛이 바닥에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몇 초간 천장을 바라보다 일어났을 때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찡했습니다. 서울의 공기는 여전히 깨끗했고 창밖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생각보다 조용했습니다. 출근길이라기엔 너무 부드럽고 휴일이라기엔 또 너무 생기 있었습니다. 짐을 정리하기 전 저는 메모장을 꺼냈습니다. 출장을 다니며 늘 해오던 루틴이지만 이번엔 손이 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써야 할 게 너무 많았고 그중 어떤 건 글로 다 담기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호텔을 나서며 엘리베이터 안거울에 비친 제 얼굴은 분명 어제와 같았지만 어딘가 달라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걸음을 옮기며 처음으로 익숙하다는 감각을 느꼈습니다. 길가에 늘어선 간판들, 신호등 소리, 골목에서 퍼지는 국물 냄새까지. 처음 도착했을 때는 모든 것이 정보였지만 이제는 기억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이곳을 단순한 취재지로만 여겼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도시가 한 편의 이야기로 제 안에 녹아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리무진 버스를 타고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지난 며칠간의 기록을 조용히 떠올렸습니다. 처음엔 단순했습니다. 미국 내 관세 변화로 촉발된 한국산 선크림 사재기 현상. 그 중심엔 어떤 품질과 브랜드 전략이 숨어 있는가를 탐구하기 위한 취재. 하지만 제가 이곳에서 경험한 것은 제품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 제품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철학과 그것을 일상으로 받아들이는 사회의 섬세함, 그리고 낯선 이를 따뜻하게 감싸는 마음들이었습니다. 선크림 하나를 통해 저는 그들의 피부뿐 아니라 일상을 보호하려는 한국의 정성과 배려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식당에서의 작은 오해와 그것을 풀어낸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이 사회가 표면 아래 어떤 마음을 지니고 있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변화하는 도시 중 하나입니다. 트렌드는 순식간에 바뀌고 경쟁은 치열하며 모든 것이 속도와 효율을 중시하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흐름 아래엔 단단한 무언가가 존재합니다. 타인을 향한 배려, 품질에 대한 신념, 그리고 관계의 진정성을 잃지 않으려는 노력. 이러한 무형의 가치들이 모여 한국은 단지 만드는 나라가 아닌 신뢰받는 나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공항의 면세점을 지나며 마지막으로 다시 들렀던 뷰티숍에서 저는 미국으로 돌아가는 여행객들이 선크림을 장바구니에 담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고 그 확신은 제가 서울 곳곳에서 마주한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제품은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화이고 경험이며 철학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제품에는 이 나라의 사람 중심 철학이 진하게 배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제품이 단지 피부를 지키는 기능을 넘어서 자신의 일상을 지켜주는 특별한 작은 사치라는 것을요. 그리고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선크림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화장품 이상의 의미였다는 것을. 그것은 품질로, 감성으로, 경험으로 이어지는 진짜 신뢰였습니다. 비행기에 올라타며 저는 창밖으로 서서히 멀어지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습니다. 이 도시는 제게 많은 것을 주었습니다. 고요한 감동, 생각의 전환, 그리고 새로운 기준. 미국으로 돌아간 후 제 기사는 단지 제품 분석이 아닌 사람에 관한 이야기로 완성될 것입니다. 한국은 이제 제 기사 속에서 제조강국이 아닌 신뢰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돌아가는 길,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올 수 있다면 이 도시의 바쁜 점심시간을 피해 조용한 한옥 골목을 걷고 싶다고. 그리고 이름 모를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싶다고. 왜냐하면 한국이 제게 보여준 건 선진 기술이 아니라 성숙한 마음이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 제 손에 들린 작은 선크림 하나가 이 모든 이야기를 증명해줍니다. 그 작은 용기 안엔 한국이라는 나라의 품격과 깊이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을 세상에 알릴 수 있어서 기자로서 이보다 더 감사한 순간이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새롭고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